안녕하세요, 나무입니다. 지난 시간에 도안에 어떤 사이즈로 뜰 건지 결정을 했잖아요. 그럼 이제 진짜로 <laughs> neckband부터 어, 시작을 해야 되는데요. 어, 우선 시작하기 전에 전체적인 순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건 제가 샘플로 떠났던 건데요. 여기에서 시작해요. 여기에서 시작해서 여기서부터 이만큼 neckband를 한 코 고무뜨기로 뜨고, 여기서는 어쩔 수 없이 실을 끊어야 돼요. 실을 끊고 여기서 다시 코를 주어서 이 방향으로 여기까지 떠요. 그래서 양쪽 neckband를 뜬 다음에 여기서 그럼 여기 편편하게 옆면이 생길 거잖아요. 이 옆면에서 코를 주어요. 코를 줍고 여기 neckband 코는 그대로 둔 채 여기 코에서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서 요 사다리꼴 뒤집어진 모양을 뜨는 거예요. 그래서 코늘림을 여기 두 코 안쪽에서 코늘림을 하면서 요만큼을 떠야 돼요. 그래서 여기는 매단 코를 늘려야 돼서 조금 편물이 경우 촘촘히 뜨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얘가 오그라들 수 있어요. 그래서 오그라들지 않게 뜨는 게 중요해요. 그 방법은 뜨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까지 뜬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또 코를 주어요. 지금 여기 보이는 거는 두 코만 보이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여기서 세 코를 만들어 놓고 코가 시접이 되어서 코를 주면 그 한 코가 사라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두 코만 보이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만 여기 어깨, 앞판 어깨 쪽을 먼저 뜬 다음에 이때 여기 남겨두었던 neckband 코를 연결해서 이만큼 뜨고 되돌아오면서 여기 옆선에서 또 소매코를 주어요. 코를 주면 그 코가 이제 소매코가 될 거예요. 줍고 여기 떠났던 걸 또 또 쭉 뜨고 여기 반대편 앞판 어깨 처짐을 뜨면서 여기 남겨놨던 neckband 코를 연결해서 또 이만큼 뜨고 여기까지 뜨면 이제 첫 단계는 끝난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전체를 연결하면서 뜨면서 소매코 늘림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진행이 될 건데요. 그 설명이 워크북의 십 페이지에 여기 설명이 되어 있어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그 다음에 이제 전체 뜨는 걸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이거를 꼭 뜨지는 않더라도 한번 천천히 읽어보시는 걸 추천을 해요. 떠보시면 더 좋고요. 그래서 우선 여기 일부터 시작을 해야 되거든요. 저는 가장 작은 팔십오 사이즈로 뜰 거니까 도안에 십칠 페이지를 보시면 여기 어깨 처짐에 대한 내용이 있고요. 저는 사 점 영 밀리미터로 뜨는데 열두 코를 만들면 되거든요. 각자 정해진 치수에 맞는 코수를 만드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스물여덟 단까지만 뜨면 돼요. 열두 코를 만들어서 스물여덟 단은 뜨는데 여기 neckband 차트가 나와 있어요.
차트가 우선 열두 코를 만들어 볼게요. 실을 남기진 않아도 되거든요. 딱 열두 코 만들 정도만 해도 되고요. 그리고 나중에 여기 코 만든 자리에서 또 코를 주어서 반대편 넥밴드를 떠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처음에 코를 만들 때 너무 촘촘히 코를 만들면 그 부분이 어, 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느슨하게, 어, 또 너무 느슨하게 해도 안 되고 촘촘해지지 않도록 코를 만드셔야 돼요. 열두 코. 지금 열두 코를 만들었어요. 저는 코를 만든 다음 단을 일 단으로 해요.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 네, 열두 코를 만들어서 여기 넥밴드 스물여덟 단을 떠야 되는데 여기 이십구 단이라고 표시되어 있잖아요. 요거는 마지막에 떠지는 단이어서 요 단을 포함해서 이십구 단이고요. 여기 요 점선 부분이 시작이거든요. 파란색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진행하는 편물 안쪽이 되는 단이고요. 빨간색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진행하는 편물 겉면이 되는 단이에요. 편물 겉면이 된다는 거는 입었을 때 밖으로 보여지는 단을 편물 겉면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파란 단, 파란색 화살표로 뜰 때는 지금 제가 코를 만들고 그 다음 단이거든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진행하면서 기호의 반대로 떠야 돼요. 걸러뜨기는 어, 반대라는 게 없으니까 걸러뜨기 두 코를 그냥 뜨고 여기 겉뜨기로 표시되어 있지만 안뜨기로 떠야 돼요. 그래서 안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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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 이렇게 떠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 단, 이 단을 뜰 때는 기호 그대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진행하면서 기호 그대로 뜨면 돼요. 겉, 겉, 안, 겉, 안, 겉, 안, 겉, 안, 여기 겉뜨기 세 개 이렇게. 그리고 반복하면 돼요. 이 두 단을 반복해서 스물여덟 단까지 뜨면 돼요. 첫 코를 뜨지 않고 옮기고 다음 코도 뜨지 않고 옮기고 그 다음에 차트에 겉뜨기로 표시되어 있지만 저는 안뜨기로 떠야 되는 거죠. 이게 편물 안쪽이니까 안뜨기, 그 다음에 실 돌려서 겉뜨기, 안뜨기. 오른손으로 떠야 빠르니까 오른손으로 빨리 뜰게요. 그래서 안뜨기 두 코로 끝나요. 일 단 떴고 그 다음에 이 단. 이 단은 기호 그대로, 차트의 기호 그대로 겉뜨기 두 개 뜨고 안, 겉. 여기 빼기 표시가 있으면 안뜨기, 브이 표시가 있으면 겉뜨기거든요. 그러면 여기 한 코 고무뜨기는 무늬가 바뀌는 거 아니니까 보이는 거 그대로 뜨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걸러뜨기 했던 코들은 겉쪽에서 겉뜨기로 뜨면 돼요. 이렇게 이 단까지 떴어요. 방금 뜬 두 단을 계속 반복하면 돼요. 그래서 스물여덟 단까지 뜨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지금 스물여덟 단까지 떴어요. 그리고 십칠 페이지 그 어깨처짐 일 번 넥밴드 설명을 보시면 이렇게 스물여덟 단까지 뜨고 이십구 단째, 다른 사이즈는 이십구, 삼십삼, 삼십삼, 삼십오 단째 마지막 두 코를 한꺼번에 안뜨기 하고 실을 약간 남기고 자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여기 마지막 두 코 전까지 떠야겠죠? 두 코로 옮기고 두 코 남을 때까지 뜨고 두 코 한꺼번에 안뜨기를 뜨고 여기 실을 남기고 약간 남기고 얘는 뭐 쓸 거 아니거든요. 그냥 자르고 자르고 얘는 다른 바늘에 옮겨놓고 이제 여기서 코를 주워서 여기서 코를 주워서 떠야 돼요. 이제 여기 넥밴드 일에서 여기 시작코에서 코를 주워서 넥밴드 이를 뜰 건데요. 뒤집어져 있어서 여기가 첫 코거든요. 그럼 첫 번째 코 사이사이에 여기 코, 여기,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여기에 넣어서 뜨면 돼요. 얘를 너무 끝으로 넣어서 뜨려고 하면 그 부분이 약간 움푹 들어가거든요. 어쩔 수 없이 이게 넥밴드 시작 부분이 티가 날 수밖에 없어요. 티가 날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조금이라도 덜 티가 나게 하려면 한 단 뜬 그 사이에 코를 넣어서 뜨는 게 좀 낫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뭐 어떤 게 더 낫다라기보다는 저는 여기 첫 단에 넣어서 코를 주울 거예요. 그래서 여기 첫 코 여기에 넣어서 실 많이 안 남기셔도 되거든요. 넣어서 겉뜨기 뜨듯이 이렇게 뜨고 그 다음에 다음 코 여기에 넣어서 두 번째 코 겉뜨기 뜨듯이 이렇게 빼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코, 세 번째 코가 여기네요. 여기 넣어서 뜨고 그 다음에 여기, 넷, 그 다음에 여기. 너무 끝에다 하지 않으셔도 돼요. 여기 너무 끝에다. 정확히 하려고 하면 여기 한 단이 떠진 거기 때문에 이쪽이 한 단 짧아지는 거긴 한데요. 한 단 차이는 뭐, 음, 뜨개에서 한 단 차이는 저는 크게 의미를 두지 않기 때문에 그냥 코 줍기 편한 위치에서 코를 줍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왼손에 실을 걸고 해볼게요. 여기. 여기 시작코 만들 때 너무 빡빡하게 하지 않으셔도 돼요. 빡빡하게 하면 또 여기가 울 수도 있거든요. 여기다 넣어서 코를 줍는 분도 있는데요. 그게 편하시면 여기다 넣으셔도 되고 저는 여기다 넣어서 코를 줍도록 할게요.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끝에 코가 조금 힘든데요. 여기 요 실만 한 가닥이 조금 튀죠. 그 위에. 그래서 이렇게 떴어요. 아이고. 그러면 열두 코가 맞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넷, 여섯, 여덟, 열, 열두 코. 그러면 편물을 돌려서 넥밴드 이를 시작할 건데요. 넥밴드 일은 편물 안쪽에서 첫 코, 첫 두 코를 걸러뜨기를 했잖아요. 그런데 넥밴드 이는 편물 겉쪽에서 첫 코를 걸러뜨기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코를 다 떠주시면 되는데 여기와 같이 떠주면 돼요. 여기 무늬와 같이 차트를, 여기 차트를 보시면 이제 이렇게 진행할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첫 단, 코를 줘서 뜨는 이 단이 첫 단이에요. 파란색 화살표는 편물 안쪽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하면서 기호의 반대로 떠야 돼요. 그래서 여기는 겉뜨기라고 표시되어 있지만 안뜨기 둘, 겉, 안, 겉, 안, 겉, 안, 겉, 안, 안, 안 이렇게 떠야 돼요. 그리고 편물 겉쪽에서 기호 그대로 이 방향으로 진행하면서 첫 코, 두 코 걸러뜨고 겉뜨기 한 코, 안, 겉, 안, 겉, 안, 겉, 안, 겉, 겉 이렇게 뜨면서 그 두 단을 쭉 반복해서 이십구 단까지 뜨고 삼십 단째 요걸 떠야 돼요. 그러면 한번 떠볼게요. 여기는 첫 코는 편물 안쪽에서 안뜨기 두 코를 먼저 뜨고 그 다음에 겉뜨기, 안뜨기, 안뜨기를 뜨고 그 다음에 편물 겉쪽이잖아요. 빠지려고 그래. 편물 겉쪽에 첫 두 코는 걸러뜨기였거든요. 걸러뜨기 할 때, 어, 이 방향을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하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안뜨기 뜨듯이 옮기고 뜨고, 그 다음에 여기는 보이시면 여기 안뜨기, 겉뜨기, 코 보이잖아요. 여기가 쭉 연결, 그 전단에 뜬 넥밴드 일에서 뜬 거랑 코들이 쭉 연결되어 있어요. 그럼 그 무늬 그대로 뜨면 되죠. 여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이거를 이십구 단까지 뜨고 겉뜨기, 끝에 겉뜨기 두 코, 삼십 단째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넥밴드 이에 이십구 단까지 뜨고 삼십 단을 뜰 차례가 될 때까지 여기 떴어요. 여기가 넥밴드 일, 여기가 넥밴드 이예요. 그리고 이십구 단을 떴고 이제 삼십 단을 뜰 차례예요. 어, 워크북을 보시면 삼십 단의 마지막 두 코를 두 코 한꺼번에 겉뜨기로 뜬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수정 파일을 그 목차 아래에 있는 큐알코드에 넣어놨거든요. 그 큐알코드로 들어가시면, 어, 수정된 파일을 다시 다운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 수정된 파일을 다운받아서 같이 보시는 게 좋거든요. 여기를 두 코 한꺼번에 겉뜨기가 아니라 한 코 그냥 옮기고 다음 코 떠서 덮어 씌우는 걸로 줄임을 하셔야 이 결이 예쁘게 나오거든요. 꼭 그 수정된 파일을 다운받아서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삼십 단 첫 두 코는 걸러뜨기를 하고 다음 코를 겉뜨기 뜨고 여기 코 모양 그대로 뜨면 되겠죠? 안, 겉, 여기 마지막 두 코를 한 코 뜨지 않고 옮기고 다음 코를 겉뜨기 떠서 덮어 씌우기로 줄임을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넥밴드 일, 이가 다 끝났어요. 그래서 이 코를 그러면 여기가 첫 시작은 열두 코였는데 한 코씩 줄였기 때문에 열한 코가 남게 되거든요. 이쪽 이쪽 열한 코가 남게 돼요. 얘를 다른 바늘에 옮겨두라고 하는데 저는 줄바늘을 사용할 때 딱히 옮겨두지 않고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뜨거든요. 이제 여기에서 요, 요 옆선에서 코를 주어서 뒷판 어깨 처짐을 할 거예요. 도안의 설명을 보시면 실을 끊지 않은 상태에서 옆선에서 사십 코, 사십, 사십육, 사십육, 사십팔 사이즈별로 코수가 있어요. 플러스 두 코. 그러니까 저는 작은 사이즈니까 사십이 코를 주우면 되죠. 그럼 여기 반에서 스물한 코, 이쪽 반에서 스물한 코 코를 주우면 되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 스물한 코를 줍고 여기서 또 스물한 코를 주어야 되는데요. 여기가 삼십 단이었잖아요. 그런데 삼십 단에서 스물한 코를 주우려면 그러면 삼십과 가장 가까운 구의 배수가 스물일곱이죠. 삼, 구, 이십칠. 그러면 세 코마다 한 코씩 빼면 되는 거거든요. 아, 세 단마다 한 코씩 빼면 되는 거거든요. 그럼 두 단 코를 줍고 한 코 건너뛰고 두 단 코를 줍고 한 코 건너뛰는 걸 반복하다가 스물한 코를 맞춰주면 돼요. 딱 떨어지는 건 아니니까. 세 단에 두 코씩 코를 줍는 셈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아, 오른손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 옆선이잖아요. 여기 옆선, 여기서 코를 주울 건데요. 여기 코주림한 바로 아랫단부터 시작을 할게요. 약간 당기셔도 괜찮아요. 여기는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두 코를 줍고 그 다음 한 단은 여기 한 단은 건너뛰고 여기 한 단은 건너뛰고 다음 단에서 또 하나, 여기 둘, 두 코를 연달아 줍고 한 단을 건너뛰면 돼요. 다섯, 여섯, 어, 여기 시작 코에 오면은 반 코가 어긋나게 되거든요. 그럼 어쩔 수 없이 여기서 스물한 코를 주었어요. 이제 또 이 반대편에서 스물한 코를, 코를 주우면 돼요. 그럼 끝까지 코를 줍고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기 스물한 코, 여기 스물한 코 다 해서 마흔두 코를 주었는데요. 여기는 여기 코 주울 때 한 단을 써서 조금 모자랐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 몇 번은 마지막에 몇 번은 거의 매단 코를 주어서 스물한 코를 맞췄어요. 네, 이렇게 해서, 어, 양쪽 넥밴드 일, 넥밴드 이에서 마흔두 코를 주운 상태가 되었어요. 여기서 뒷판 어깨 처짐을 해야 되는데, 어, 여기 양쪽에 있는 열한 코는 뜨지 않고요. 이 마흔두 코만 가지고 코늘림을 해야 되거든요. 여기서 끝이 세 코, 끝이 세 코 안쪽에서 코늘림을 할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다음 영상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